그렇죠. 어, 네, 이게 다 이어지는 거거든요. 좋습니다. 네, 움직여. 아, 갑니다. 누가 가, 좀 더 갖고 가는 거 누구냐? 아, 황서은 갖고 갑니다. 황서은 갖고 도망간다. 황서은이 돌린다. 아, 영 퍼센트 범게르만주의? 아니죠. 아, 발칸반도 슬라브 민족운동 통일운동. 아하, 좋습니다. 과연 우리 서은이는 제대로 자리를 잡은 것인가? 일단 제가 요거 세 개를 컴퓨터 있는 애가 좋아. 요걸 요 밑으로 좀 내려볼게요. 어, 자, 그 다음에 얘를 살짝 옮겨볼게요. 나머지 한번 움직여 보세요. 어떤 모양이 나와야 될까? 범게르만주의고 누가 돼야 될까? 자, 자, 컴퓨터가 어쨌든 좀 더 컴퓨터 있는 사람이 약간 도움을 줘야 돼요. 어, 천구백십사 독일 정부 항복? 아, 뭐지? 어떻게 되는 거지? 아, 영 퍼센트 밑에가 뭐가 있어야 되는데 영 퍼센트 밑에. 아, 뭐 어디 갔어? 누가 집어갔니? 네. 네. 자, 영. 삼국 거시기 어디 갔어? 삼국 거시기. 응? 삼국연합 어디 갔어? 삼국연합 집에 갔나? 누가 지워버렸나? 와, 자. 자, 일단 그만 여러분. 시간이 끝났으니까. 아이고, 삭제했어요, 어진이가. 잘했습니다. 어진이가 삭제했대요. 네. <laughs> 괜찮으면, 괜찮아요. 그럴 수도 있죠. 제가 다시 뭐 사-, 살려내서 드릴 수 있어요. 근데 뭐 지금, 아, 뒤로 가기 눌러도 되긴 하죠. 근데 뒤로 가기 눌러버리면 다른 것도 다 돌아가거든요. 어. 어. 왜냐면 다른 것도 다 돌려지니까 자기 것만 돌려지는 게 아니라 남의 것도 다 돌려지거든요. 이렇게 돼요. 어, 돌려지면. 함께 하는 문서를 뒤로 돌리기 때문에 제가 차라리, 예. 자, 아무튼 요렇게 여러분들이 되는 거를 한번 제가 하나 드렸어요. 여기 하나 지평. 어, 이거 너 아니야. 왜 네가 왔어? 네. 자, 하고, 네. 자, 일단 우리가 여기까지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 이게 이렇게 움직여지는구나 라고 확인했으니까 다음에 인연이 닿으면 그때 한번 음, 예, 즐겨볼까 해요. 네.